자, 사랑하는 유튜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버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거다이맥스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빠밤.
저희가 거다이맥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는데 어떤 거다이맥스들이 있는지 저희가 모두 보여드리고 그 포켓몬들을 실제로 직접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제 옛날 영상에 있으니까 카드, 오른쪽 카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링크는 영상 설명에 있습니다. 근데 거다이맥스 추가된 건 아셨어요?
알았죠. 제네레이션도 나왔다고 해 가지고 딴 사람들 영상 보니까 나왔더라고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부터 기본적으로 있는 거다이맥스를 하나씩 다 한번 해볼게요. 이상의 꽃.
이상의 꽃?
자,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한 건가요?
이게 한 거예요.
그래요? 별로 안 커지네요 은근.
근데 아니, 그 외형을 보여주는 거죠.
음.
네, 이상의 꽃 거다이맥스. 그 다음에 리자몽 거다이맥스. 아, 이 녀석은 너무 멋있어.
와. 기관지.
와, 진짜 이게 된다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돼.
기관지 빠밤.
거다이맥스. 그 다음에 거북왕.
우와.
와, 거북왕. 너무 멋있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엄청 멋있네. 와 이거 뭐야?
거북왕 거다이맥스.
뒤에 데코가 생겼는데요?
와우. 일단 스타팅 포켓몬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1세대 먼저 보여드릴게요.
와.
지금 이게 1세대인데 저 버터플도 있습니다. 버터플. 아, 버터플 거다이맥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근데 사실 커졌을 때 멋있는 건데 뭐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그렇네요.
예, 이렇게 약간 흩날리면서, 뭐 흩날리죠? 지금 날개 잎 떨어지잖아요.
네네네. 흩날리는 벚꽃잎이.
아, 지금 또 벚꽃잎 폈더라고.
그니까요.
일단은 1세대 여기까지. 5세대가 있거든요. 5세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5 세대 오케이.
더스트나. 이 친구가 이제 또 폼이 있는데,
우와.
야, 이거 뭐 요트 잡아먹고 비행기 잡아먹고 뭐 다 잡아먹었습니다 그냥.
그러니까요. 와 여기 붙어있는 거 봐. 무서운 놈이네 이거.
아, 1세대 더 있네요. 죄송합니다.
1 세대 또 뭐가 있죠?
1세대가 뭐 있냐면은 피카츄도 있어요.
피카츄도 거다이맥스가 된다고요?
피카츄도 빠질 수 없죠. 피카츄를 여기서 거다이맥스를 해주면은 뭐 그대로긴 한데 조금 더 약간, 예, 말랑말랑해 보이는 느낌?
피카츄 거다이맥스가 된다고? 우와. 살짝 꼬리가 좀 길어지긴 했는데?
그 뭔지 아시죠?
뭔지 알죠?
예, 말랑말랑 느낌. 이것도 있는데 나옹 냐옹도 거다이맥스를 해주면은 목이 길어집니다.
와 이건 좀 징그러운데요?
이거 거다이맥스 버전. 와우. 자, 그 다음에 괴력몬이 있어요. 괴력몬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괴력몬. 이것도 조금 무섭습니다.
와 이거 좀 멋지긴 한데 눈이
와, 이거 멋있다. 괴력몬 진짜 멋있다.
약간 울트라맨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약간 비슷한 것도 있어요. 이거 약간 그 개굴닌자 얼굴에다가 팔 4개로 합쳐진 것 같거든요.
울트라맨이래.
뭐 오 그렇네요, 생각해 보니까.
그쵸?
예.
저 괴력몬에다가, 아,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이거 빠질 수가 없죠, 여러분들. 바로 팬텀입니다.
팬텀? 팬텀 와 뭐 우와 얘 멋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 입 한번, 입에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입 벌리고 있는 거 봐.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잉.
자, 찍어드릴게요. 점프하세요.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킹크랩도 있습니다. 아, 이 친구는 근데 뭐 약간 킹크랩이긴 한데,
이건 포켓몬처럼 안 생겼는데 얘가?
그쵸? 그냥 일반 해산물처럼 생기긴 했어요.
그러니까요. 일반 그냥 심해에 사는 그런 것처럼 생겼는데?
갑각류. 핑구씨가 거기서 일하시잖아요. 갑각류 그.
그쵸? 거기서 일하고 있긴 하죠.
예. 어때요? 이런 거 얼마 정도 나갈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거는 한 120만 원?
예. 120만원이요?
이렇게 큰 거는 못 봤어요, 저도.
아, 그치. 이런 거 보기 힘들죠. 자, 그 다음에 또 이것도 있습니다.
오 라프라스 멋지다.
저 라프라스는, 와, 이거 주변에 원을 둘러싸가지고, 예, 등껍질이 약간 층이 나눠졌어요.
살짝 등껍질이 살짝 바뀌긴 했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그 다음에 EV도 있거든요. EV는 되게 귀엽지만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예, 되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슈크림빵 느낌?
약간 사자처럼 생겼는데? 갈기 같은 게?
약간 슈크림빵 느낌 조금 있어요. 마지막 1세대입니다.
오케이.
이거는 다 아실 거예요.
뭐죠?
바로 잠만보입니다.
잠만보. 잠만보 우와!
와, 잠만보 대박이다.
여기 날고 생겼네요?
예, 여기서 누워도 돼요.
와.
자, 5세대까지 더스트나까지 받고 이제 세대가 없는 세대 불명이라고 나오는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바로, 아, 이거 마지막에 보여드려요. 아니다, 이거 마지막 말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와 멜메탈!
멜메탈
우와 이건 좀 간지난다.
거다이맥스입니다. 이거.
약간 건담 같기도 하고.
그쵸?
근데 약간 자쿠 같기도 하고 자쿠.
얼굴에서 레이저빔 나올 것 같은 느낌? 멜메탈 거다이맥스 편 홀쭉이 된 사람입니다. 자, 이제 그럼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8세대 전설, 아니 8세대 거다이맥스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이제 또 장난 아니죠. 여기가 사실 이제 그거거든요.
그쵸. 8 세대가 진짜 멋지지.
하이라이트. 거다이맥스 하면은 고릴타가,
와 이거 좀 간지나는데?
야, 머리 길어지고 팔이 추가가 되면서 머리인가 이거?
우와.
아, 머리카락이 지금, 예, 드럼 이게 엄청 크게 치고, 추가로 에이스번까지 여기서 같이 해주면은, 자, 에이스번까지 같이 해주면은 이제 불 위에 서 있는 에이스번이고요.
고릴타가. 우와 이건 좀 그 태양인가요, 태양?
거의 맞죠? 비슷해요. 화염볼. 그 다음 인텔리레온 갑니다. 자, 인텔리레온은 물 위에, 예, 스나이퍼 저격총 쏘는 모습.
이것도 멋지게 하네요.
아, 이런 거 나쁘지 않죠, 이런 거. 아, 근데 진짜 멋있다, 거다이맥스.
저는 지금까지 고릴타가 제일 멋진 것 같아요. 고릴타하고 잠만보하고 팬텀.
아, 팬텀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또 있어요. 일로 오세요. 이것도 있습니다. 아머가오. 아머가오는 자 하면은 날개가 조금 더 빨강색이 들어가면서 멋있어지죠.
암호가오. 우와. 얘도 멋지다.
아머가오하고 이볼브도 있거든요.
<unintelligible>
이볼브 거다이맥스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우와. 우와.
약간 우주선 느낌?
약간 버섯 같기도 하고요.
그쵸? 버섯 느낌인데 무당벌레 버섯 합친 느낌.
그니까요. 살짝 약간 혼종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이게 구현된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대박이긴 하네요.
근데 진짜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아, 이게 구현이 되긴 했지만 렉이 계속 걸려요.
네.
이것도 거다이맥스를 해주면은 이렇게 됩니다.
와 얘는 진짜 멋있다. 뻥 안 치고.
와, 이거 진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코뿔소 느낌 나거든요.
약간 장수풍뎅이처럼 나왔는데 이게?
아, 멋있다. 여기다 똑같이 옆에서 하나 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좋아하시는 석탄산.
와.
아, 이거는 진짜 소드실드에서만 보다가 일로 보니까 진짜 신기하다, 느낌이.
진짜 멋있게 생겼다.
와, 이거 멋있다. 여기서 한 마리 더. 애플용.
애플형?
예, 애플용 하면은 이게 지금 사과가 용 버전으로 된 거고, 하나가 더 있습니다. 단질 애플이라고
어.
애플용이랑 단질 애플이 있어요.
오케이. 또 다른 게 뭐죠?
다를 건 없는데 둘 다, 그러니까 애플용이랑 단질 애플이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다른 포켓몬이거든요.
아 네.
근데 이렇게 거다이맥스를 하면 똑같은 모습으로 변신을 해줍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있습니다. 그 뱀인데 이거 이 친구가 이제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위로 올라가는, 이거 거의 그냥 진짜 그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어. 아 예 봤어요. 한번 본 적 있어요. 우와.
아나콘다 느낌. 아, 그 또 멋있는 거에 또 있네요. 이게 또 환장합니다. 이거 진짜로. 이게 보시면은 스트린더라고 원래 번개 포켓몬인데 이 친구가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이제 엎드린 상태로 거다이맥스를 하면서 번개가 위에 타락 날라있고 금방이라도 도마뱀이 날아갈 것 같은 느낌.
우와. 기간지.
아, 좋다. 멋있다. 그 또 멋있는 거 있어요. 또. 아, 이거 진짜 너무 멋있는 게 너무 많은데? 이거는 아실 건데 다태우지는 아시나요?
우와 당연히 알죠.
이거 거다이맥스 있습니다. 이거는 이게 근데 거다이맥스 됐을 때 커졌을 때 멋있는 건데 이게 작아 보여서 그렇게 막 멋있음이 없긴 해요.
우와 근데 약간 작으니까 이게 더 살짝 무한다이노 느낌이 나기도 하고.
예, 이 친구 오징어 친구.
이 친구 울비인가요?
아, 울비 아닙니다. 일반 포켓몬인데 이 친구가 이제 거다이맥스를 해주면은 약간 안에 포켓몬이 얼굴이 작아지면서 몸을 따로 갖고 있는 오징어 친구.
네.
그 다음에 우리 옛날에 용사냥꾼으로 나왔던
용사장군. 아.
이 친구도 거다이맥스가 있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오케이. 우와.
그냥 좀 더 좀 모델처럼 바뀐 오롱털.
조금 더 약간 bulk up을 한 노롱털.
자, 그 다음에 또 있습니다. 마휘핑 아시나요?
마이핑이요?
이건 좀 귀여운데
알죠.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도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그냥 케이크가 돼버립니다.
어.
케이크, 그냥 이거 먹을 수 있는 케이크가 돼버려요. 그 다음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직 8세대가 너무 많아 지금.
예.
이 친구 아시나요?
그 친구는 못 봤어요, 한 번도.
대왕끼리동 모르나요? 이 대왕끼리동이 거다이맥스를 하면은 두 발로 씁니다.
네, 한 번도. 우와! 난 니가 제일 멋진 것 같아요, 진짜.
와, 다 멋있대. 하나 더 있습니다.
오케이.
일반 포켓몬은 이게 끝이고 이제
전설, 환상.
그쪽으로 가야죠.
이 친구 이름 뭐였지? 아.
두랄루돈입니다.
그쵸, 그쵸.
이 두랄루돈 친구가 거다이맥스를 하게 되면은 이제 아파트가 생깁니다.
북한에 있지, 이거 북한에 있지 않나요? 이런 거?
네, 있죠, 있죠. 이런 거 많아요. 영화에 많아요. 빌딩이 나옵니다. 빌딩. 그 다음에 이제 진짜로 마지막 엔딩! 이거 보시려고 기다리신 분들 많을 겁니다.
어떤 거죠?
이 친구가 있고, 자, 우라오스가 두 마리가 있잖아요. 자, 이 두 마리를 한 마리씩 변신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라오스 먼저 파랑색, 오케이, 우라오스.
우와!
그 다음에 일격, 연격, 일격.
우와! 우와!
자, 이렇게 해서 연격 일격품의 우라오스 거다이맥스까지 보여주고, 사실 최고의 거다이맥스는 이거죠.
와, 나이 이거 맞죠? 우와!
이게 사실 최고거든요. 무한다이노가 사실 최고의 폼이고, 예. 자, 우라오스 연격 일격 폼에다가 두랄루돈, 대왕끼리동, 마위핑, 오롱털. 아유, 렉 걸려. 가지 말자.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거다이맥스를 리뷰를 다 해서 보여드렸고, 다운받는 방법은 링크 영상 설명에 있고, 설치하는 방법도 카드 있으니까 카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합니다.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어우, 렉 걸려.